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어, 인류 역사는 사실 싸움과 전쟁의 시대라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태초에 가인이 자기 동생을 쳐 죽인 그때로부터 인간은 어, 싸우는, 그리고 전쟁하는, 피 흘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나라가 거대한 제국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를 짓밟고 피 흘리고 어, 압제해야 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바벨론 제국이 그랬고, 어, 로마 제국이 그랬고, 또 근대의 영국이라든지 미국도 어, 그러한 나라들입니다. 최근 이십 세기에 어, 그리고 이십일 세기에 보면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전쟁이 그리고 가장 많은 어, 살상이 있었다고 그런 전쟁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차 대전, 제이 차 대전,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한국 전쟁, 베트남 전쟁, 그리고 이라크, 이란 전쟁, 소말리아 내전 등 수많은 전쟁이 어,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고 지금도 지구 곳곳에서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적인 전쟁뿐만 아니라 이 집단 간에, 그리고 종교 간에, 그리고 또 개인 간에 여러 가지 어, 싸움과 다툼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어, 요즘에 우리에게 충격적인 그리고 굉장히 신선한 그 뉴스를 어, 전해주시고 어, 이 세상을 떠난 분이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넬슨 만델라라고 아주 유명한 분이죠. 구십오 세를 일기로 어, 지난 어, 몇 주 전에 세상을 떠나셨는데 이분은 어, 남아, 남아메리카 공화국 그 아파르테이트라는 그 인종차별 정책에 맞서가지고 항거하다가 어, 결국은 어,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평화를 가져온 그런 어, 장본인이었는데, 이런 전쟁의 시대에 어, 그런 분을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 어, 우리에게 희망을 어, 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싸우고 다투고 분리하고 전쟁하는 그런 시대에 그와 같은 인물이 있었다는 것이 굉장히 신선한 어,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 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많은 말씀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전쟁이 아닌 화평의 삶을 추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런 말씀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요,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그리고 어떤 배경에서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냐면은, 유대인들은 사실 화평보다는 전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당시를 우리가 어, 생각해 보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는 여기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어, 우리는 우리 같이 젊은 사람들은 경험을 못했지만은 일제 삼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있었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을 생각하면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겪었을 어려움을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어, 쌀을 수탈해가고 금속을 수탈해가고 우리나라 이름을 바꾸고 일본어를 가르치고 한국 어, 교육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 힘든 시절이 있었는데 유대가 마찬가지로 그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면서 유대 나라의 총독을 파견하고 어, 유대인들의 세금을 어, 수탈해가면서 이렇게 어려운 그런 시절을 유대인들이 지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은 이 산상수훈을 조금 더 읽어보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는데요. 이 화평케 한다는 그 내용을 어 좀 더 보충 설명해 주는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예컨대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산상수훈에 보면은 어, 오리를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같이 가져라 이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뺨을 때리면은, 때리면은 또 왼뺨을 대어줘라 이런 말이 있고요. 이와 같은 말들이 있는데 어, 이, 이와 같은 말씀들이 사실 그 로마 압제하는 로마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서 어, 하는 말씀입니다. 로마인들이 오리를 가자 그럼 유대인들은 거부할 것이나 십리까지도 가져라 이런 말이고, 그 사람들이 너를 때리거든 어, 왼뺨도 돌려줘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이고, 어, 겉옷을 가지고자 어, 가지고 간다 그러면 속옷까지 내어줘라 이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죠. 지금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말씀입니다. 받기 힘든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메시아라면은 진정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면은 우리나라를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건져줘야지 그와 같은 말을 왜 하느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품었지만은 메시아가 자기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직접 가슴에 칼을 끊고 다니면서 당을 지어서 이렇게 조직적으로 게릴라 활동을 하면서 로마 제국에 항거를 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십 세기 초에 여러분 인도의 상황을 잘 아실 것입니다. 인도가 영국의 압제를 어, 당했었는데 천구백이십 년도 마드리스에서 이 간디라는 사람이 연설을 했는데요. 그 연설을 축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압제하는 영국에 어, 저항을 하되 어떻게 해야 되는가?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어, 비협조적인 방법으로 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당시 수많은 인도인들이 피를 흘리면서 유혈투쟁을 했었는데 그것은 옳지 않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독립을 얻어낼 수도 없고 화평을 이뤄낼 수도 없다. 우리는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비협조적인 방법으로 하자 그랬어요.
폭력을 쓰지 말고 비협조, 쉽게 말하면 출근하지 말고 물건을 사주지 말고 뭐 그런 방식으로 하자는 거죠. 이와 같은 간디의 사상을 세상 사람들은 위대하다 이렇게 일컫습니다. 어떻게 비폭력적인 비협조적인 방법으로 저항할 수 있었는가. 그래서 간디를 영웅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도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데 예수님은 그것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화평을 만들어내자 이렇게 말합니다. 비, 비폭력, 비협력 이런 저항을 넘어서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화평을 만들어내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비협력이 아닌 적극적인 화평을 통해서 하나가 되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와 같이 주님께서 화평을 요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유를 알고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화평을 어, 이루어낼 것인지 이와 같은 말씀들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이천십사 년도를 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는 화평해야 되는가? 그것은요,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화평하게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이유를 말씀하셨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것은 굉장한 그 축복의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아들이라는 이 개념은 여기에 보면은 휘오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건 헬라어인데요. 이 휘오스라는 단어는 뭐냐면은 상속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하는 자가 바로 휘오스입니다. 즉 하나님의 것을 상속하는 자가 여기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지칭이 되고 있습니다. 옛날 시대에는 어, 양자에게도 상속을 해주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을 우리가 뭐 벤허라는 영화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이 양자가 되어서 상속하게 되면 그 양아버지의 모든 것을 어, 자기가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사, 사실상 하나님의 어, 양자가 될 자격이 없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입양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것을 상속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어, 축복인가 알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것을 상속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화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인가? 스스로 화평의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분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어, 세상을 만드시면서 어, 이렇게 독백처럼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어떤 말씀이냐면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조금 그 이상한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면서 특별히 인간을 만드시면서 자, 내가 내 모양대로 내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은 것 같죠? 이것이 자연스러운 내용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내용을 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단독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협력 관계 속에서 교제 가운데서 인간을 만들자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주석하면서 수많은 주석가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스스로 화평의 교제 가운데 존재하는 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 단독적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협력 관계 안에서 유기적인 협조 관계 안에서 인간을 창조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 자신이 화평의 관계 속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화평하는 삶을 살라고 요구할 수, 요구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후에 스스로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인해서 화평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사이의 화평의 관계는 유지되지만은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의 화평의 관계는 깨졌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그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는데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신약성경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신약성경 삼백십 페이지 부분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네, 십칠 절까지. 아멘. 여기에 보면요, 무슨 말씀이 있는가? 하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를 말하냐면 두 가지 것을 말합니다. 이 핵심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는데 두 가지 것이 뭔가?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다는 게 뭔가? 여러분 그 중간에 막힌 담이라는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담장 아시잖아요. 네, 담장이 있습니다. 담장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 담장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는가? 첫째는요, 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담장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없고 교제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담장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세워져 있는가? 구약시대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던 유대인들과 그다음 유대인들이 개처럼 여겼던 이방인들 사이에 이 담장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뭡니까? 이 담장을 허물어뜨린 것입니다. 마치 옛날에 천구백구십 년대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세워져 있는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리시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세워져 있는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어떻게? 자기가 십자가의 제물이 되심으로 인해서. 자, 예수님의 희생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허물어지고 화평의 관계가 도입이 됐고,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가 분리가 허물어짐으로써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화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으면은 우리 역시 그와 같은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화목의 직책을 받은 자라는 표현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함께 읽어본 다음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두 절입니다. 이백구십 페이지 부분에 있습니다. 자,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은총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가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은총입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그럼 이것으로 끝나는 것인가? 사도 바울은 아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그와 같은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이 뭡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아서 그 직책을 수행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 화목하게 하는 직책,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화평의 일을 힘써야 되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그런 일인가? 이 부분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수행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화평하는 일을 우리가 할 것인가? 실제적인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이것은 추상적이고 그냥 공상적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화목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것인가? 화, 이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수행할 것인가? 몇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상대방의 허물을 보거든 덮어주고 그 사람에 대해서 험담하는 일을 삼가야 됩니다. 잠언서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친구의 실수와 허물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의 실수와 허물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꾸 허물을 얘기하고 자꾸 들춰내서 말하면은요, 화평의 관계가 형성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자꾸 깨지고 분리되고 자꾸 금이 가고 자꾸 벽이 생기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는 참으로 언어 생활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언어 생활을 우리가 주의 깊게 하지 아니하고 그냥 될 대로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은 우리는 절대로 화평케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없고 불리한 일에 앞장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어떤 해를 당했다 하면은 우리는 복수에 앞장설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이 어렵죠. 우리는 누구에게 해를 당하게 되면은 반드시 보복을 해야 되는 그런 본성을 가지고 있고 보복을 해야만이 직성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란 그 존재 자체가 그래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인간 본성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본성을 부여받았습니다. 새로운 본성을 추구해야 됩니다. 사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옛 본성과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본성은 항상 상당히 어긋나고 상당 충돌하고 상당히 충돌하고 항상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복수를 요구하고 용서를 요구하는 거죠. 옛 본성은 복수를 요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본성은 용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 좋습니까? 복수하는 것이 좋고 복수하는 것이 마음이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다가는 결코 우리는 화평하는 직책을, 화목케 하는 직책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것을 보여주셨죠. 자기가 해를 당했지만은 복수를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복수를 추구했다면 결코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화평하게 될 수 없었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겠죠. 우리는 복수를 추구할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모습으로 화평을 추구해 나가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는 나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오래 참아주고 그리고 이익이 걸렸을 경우에 내 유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이 사실은 화목을 어, 가까이 어, 하는 삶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재산과 롯의 재산이 많아지다 보니까 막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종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고 재산 분쟁이 일어나고 막 그 문제가 일어나니까 아브라함이 한 가지 해결책을 제시하죠. 우리가 서로 헤어지자 이렇게 말합니다. 헤어지는데 아브라함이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 어, 땅이 있는데 어, 조카 네가 먼저 원하는 땅을 선택해라. 그러면은 내가 나머지 땅을 선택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당히 어, 이 아브라함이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땅을 먼저 선택한 다음에 조카에게 다른 땅을 내줘야지, 조카에게 먼저 선택하라고 나서 자기가 나머지 땅을 가지고 간다는 것은 상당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로 인해서 이 분쟁이 해결이 됩니다. 조카는 미성숙한 사람이죠. 미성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원하는 땅을 그 삼촌에게 빼앗겠다고 한다면 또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우리가 알 수 없는 문제입니다. 미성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조카 롯이 성숙한 사람이었다면 그런 문제는 없었겠지만 미성숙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땅을 자기가 먼저 선택하지 못하고 삼촌이 먼저 선택한 다음에 자기가 나중에 어쩔 수 없이 다른 땅을 선택했다면 또 다른 문제가 일어날지 우리가 알 수 없는 문제예요. 바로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미성숙한 조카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라고 선택권을 내준 다음에 자기가 나머지 땅을 선택하고 이 분쟁의 문제, 불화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네 번째로 우리는 화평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관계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화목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나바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바나바는 바울이 사도가 된 후였지만은 예루살렘에 있는 열두 사도들에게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바울이 사도들의 그 그룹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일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바나바에게 빚을 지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만약에 자기를 희생해서 적극적으로 중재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바울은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없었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화목을 추구하는 삶을 통해서 어, 어두운 가운데서 다른 사람에게 외면을 당하고 있거나 어, 또 오해를 당하고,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화평을 추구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는 어떤 것인가? 교회는 사실은 천국의 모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항상 잊어버리고 살아가는데 그냥 교회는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천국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를 미리서 보여주는 그런 모형이나 그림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천국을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묘사하고 있는 천국은 상당히 이 신비스러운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어, 신비한 천국, 신비스러운 천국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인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모여서 이루어가고 있는 이 예배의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 교회가 어떤 모습인 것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천국이 어떤 것을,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자꾸 싸우고, 교회가 자꾸 불화하고, 자꾸 분쟁하고, 분리하고, 당을 짓고 이러면은 교회는요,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기는커녕 세상 사람들에게 나는 그런 교회는 안 다니겠다라는 어, 조롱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백 년 역사상 굉장한 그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세계 교회 역사 가운데서 유례가 없는 성장을 이루어낸 교회가 한국교회입니다. 선교 역사가 백 년이라는 너무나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어떤 민족보다 한국교회는 지속적인, 어, 엄청난 성장을 지속적으로 이루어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도 많이 파송하고 큰 교회도 많고 교회가 돈도 많고 교회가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냉정하게 보면은요, 한국 교회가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 안 좋은 시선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왜 그러한가? 교회가 여러 가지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잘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산, 재산 때문에 싸우고 이권 때문에 싸우고 직분 때문에 싸우고 교회가 또 어, 탁월한 윤리성과 도덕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세상에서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의 부정에 앞장서고 비도덕적인 모습, 비윤리적인 모습을 보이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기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삶에 있어서는 불신자보다 더 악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것들 때문에 교회가 사실은 세상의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대상이 되고 있다는 서글픈 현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교회를 계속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끌어 가야 되는데, 교회를 모이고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모든 것을 해야 되는데, 어떤 모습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떤 모습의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이 있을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먼저 하나가 돼야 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먼저 화평의 관계를 형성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당이 생기고 서로 분쟁하고 싸우고 서로 그와 같은 모습이 있으면 절대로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희망이 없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면서 한 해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말씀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혹 이 부분에 있어서 미진한 점이 있다면, 부족한 점이 있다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제 해가 바뀌는 이 시점에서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을 우리가 쟁취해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도 생각하시겠지만요, 우리에게 시간이 있습니다. 하루가 있고 또 일주일이 있고 한 달이 있고 일 년이 있고 이와 같은 시간 분기점이 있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시간 구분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하루 이틀이 나눠지지 않고 일주일 이주일이 나눠지지 않고 한 달 두 달이 나눠지지 않고 일, 이 년이 나눠지지 않으면은 언제 결단해야 될지 언제 새로운 마음을 품어야 될지 좀 막막해요, 사실은. 근데 사람들은 시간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새로운 결심을 항상 하게 됩니다. 한 달 동안 지나고 나서 새로운 달에 들어갈 때는 그래, 내가 지난달에 잘못했으니 앞으로는 이번 달은 잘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잖아요. 한 해가 지나가면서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내가 지난 해는 잘못됐으니까 앞으로 새로운 해에는 좀 더 멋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내가 지난 어, 몇십 년 동안은 잘못 살았으니 앞으로 몇십 년 동안은 내가 작정하고 멋있는 인생을 살아봐야겠다. 시간 구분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크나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데 뭐 피부로 느-, 어, 바뀌는 것은 없죠. 어제 떠올랐던 해가 다시 떠오르고 뭐 해가 달라진다고 해서 우리가 갑자기 주름살이 늘어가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나 시간 구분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의 결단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결단하시고 우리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신앙생활 하는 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세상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야 되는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이 한번 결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예배를 끝나고 어, 기도하는 시간이 잠깐 있는데요. 여러분 앉아서 기도할 때에 그와 같은 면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대는 단연코 분쟁과 싸움과 원수 짓는 일이 많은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나간 해에 만약 우리의 삶이 이러했다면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지 않, 되지 않도록 여러분 마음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허물과 실수는 지나간 것으로 족합니다. 밝아오는 날은 분쟁이 아닌 화평의 삶을 힘써 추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찾는 자들이 누구인가? 화평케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대적 마귀는 트러블 메이커를 좋아하지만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피스메이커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트러블 메이커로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피스메이커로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마귀가 추구하는 것은 분리와 원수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것은 화평과 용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여러분 마음속 깊이 간직하신 가운데 이천십사 년을 바라보면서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귀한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싸움의 역사요, 분쟁의 역사요, 전쟁의 역사입니다. 유혈의 역사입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간 본성은 해를 당하면은 그대로 갚아주는 것이 속 시원한 그런 본성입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새로운 본성을 받았음을 기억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마귀가 좋아하는 일에 우리가 동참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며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일에 우리의 생명을 걸고 우리의 삶을 걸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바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서 화평을 추구하며 정말 이 세상에 천국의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요, 이것이 무거운 일이 아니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면 너무나 쉬운 일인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오니 아버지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화평케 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의 아들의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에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